엄마는 나보다 임영웅이 더 잘생겼다고 한다.
진짜?
엄마는 나보다 임영웅이 더 착하다고 한다.
뭐 그것도 그럴 수 있지.
엄마는 나보다 임영웅이 더 노래를 잘한다고 한다.
뭐 당연히 그렇지.
엄마한테 내가 좋냐 임영웅이 좋냐라고 물어보면 대답을 안 하신다. 엄마?
나는 30년 넘게 우리 엄마 아들 중이다. 우리 엄마 아들로서 30년을 넘게 살면서 엄마에게 생각보다 효도를 많이 못한 것만 같다. 건강하게 사는 게 효도라면 어느 정도는 한 것 같기도 하다. 최근 들어 우리 엄마한테 나보다 더 많이 효도를 하는 사람이 생겼다. 바로 임영웅이다. 맨날 우리 아들이 최고라고 말했던 우리 엄마가 언제부턴간 아무리 엄마를 불러봐도 임영웅 관련 유튜브를 보느라, 미스터트롯 재방을 보느라, 사랑의 콜센터를 보느라, 임영웅이 나온 CF를 보느라, 멜론에서 임영웅 노래를 무한 스밍하느라 바빠서 그런지 대답을 잘 안 해주신다. 나는 요즘 퇴근을 하면 헬스를 가거나 골프 연습을 하거나 친구와 저녁을 먹거나 집에 와서는 유튜브 편집을 하는 게 일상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그 외 시간에는 똥을 싸느라 바빠 엄마와의 대화가 예전보다 많이 줄어들었다. 그래서 그런지 나랑 있을 때보다 임영웅 영상을 볼 때 더 행복해 보이는 엄마의 모습을 볼 때면 눈물이 앞을 가린다. 하지만 내가 여러 가지 딴짓을 하느라 바빠 엄마와 잘 못 노는 시간들을 임영웅이 대신 채워주는 것에 대해서 고마울 때가 많다. 한편으론 엄마한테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다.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효도를 해보자는 마음으로 엄마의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을 도전해봤다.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이 있다. 처맞기 전까지, 아니 예매하기 전까지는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이 이토록 어려울 줄은 상상도 못했다. 수년간 대학교, 대학원 수강 신청에서도 단 한 번도 실패했던 적이 없었고 한국 대 브라질 축구 국가대표 친선 경기 티켓팅도 성공한 나는 이번에도 무조건 성공할 것만 같았다. 엄마는 티켓팅 며칠 전부터 티켓팅 날엔 반드시 칼퇴하고 집에 와야 한다고 계속해서 나에게 주입시켜줬고 주입식 교육의 산물인 나는 엄마의 말대로 그날 칼퇴를 강행했다. 집에 도착해서는 경건한 마음으로 목욕재계까지 하였다. 잠깐 시간이 남아 저녁을 먹으려고 하였으나 엄마는 나에게 허튼 짓 하지 말고 빨리 컴퓨터를 켜라고 명하셨고 나는 엄마의 명을 받들어 컴퓨터를 켜고 경건한 자세로 8시가 되기만을 기다렸다. 엄마 앞에서는 긴장한 티를 내지 않기 위해 여유로운 척을 하였지만 심장이 조금씩 빨리 뛰는 걸 느낄 수 있었다. 효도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에서 나오는 설렘과 실패하면 어쩌지라는 불안감이 더해져 숨소리조차 약간 거칠어졌다. 티켓팅을 할 때마다 나에게 승리를 안겨준 네이버 시계를 켜두고 7시 59분 59초가 되자마자 예매하기 버튼을 클릭했다. 겉으로는 자신만만해 보였겠지만 속으로는 최선을 다했다. 너무 긴장을 해서 그런지 똥이 찔끔 나올 뻔. 하지만 이렇게 긴장을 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은 겉으로는 티가 나지 않는다. 결과만 중요할 뿐이다. 나는 결국 다른 효자, 효녀들과의 효도 전쟁에서 패배하고 말았다. 내가 똥을 지릴 만큼 긴장한 줄도 모르고 나의 자신만만한 모습만 본 엄마는 나보고 잘 좀 하지라며 밥은 알아서 차려 먹으라고 하시곤 방으로 들어갔다. 임영웅 티켓팅 날짜로부터 며칠이 지나고 엄마의 생일이 다가왔다. 효도 전쟁에서 진 빚을 갚기 위해서 나는 엄마 생일 선물로 명품 지갑을 준비했다. 루이비통 로잘린 코인퍼스를 샀다. 엄마가 좋아하는 새빨간색으로 골라봤다. 엄마가 매우 좋아했다.
아, 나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나 명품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랜만에 효도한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다. 앞으로는 당분간 점심에 라면만 먹어야 될 것 같다. 다음에는 임영웅에게 효도를 미뤄야 될 것 같다.